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 칠월 사일, 오늘 사일이네요. 칠월 사일 날 베란다는 어떤 모습일까 어, 영상에 담아봅니다. 지금 주엽석곡 꽃이 다 진 상태로 이러고 있고요. 어, 극락조가 생각보다 새싹을 많이 올립니다. 지금 제일 창가 쪽에 뒀는데요. 비가 와서 저렇게 새싹이 계속 잘 올라오고 있죠. 음, 그리고 호야꽃이, 네, 호야꽃이 이렇게 너무 탐스럽게 이 더운 날 이렇게 어, 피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명석곡은 지금 새싹이, 얘는 대명석곡이거든요. 새싹이 엄청나게 올라오죠. 네, 세력을 이렇게. 어, 이것도 굉장히 크죠. 풍성하고 해마다 한 해에 한 해에 한 열 개씩은 올라오나 봐요. 대명석곡. 그다음에 아부틸로는 제가 어, 새싹이 나오는데 습해가지고 대를 좀 키워보려고 꽃을 다 땄습니다. 어, 여러분 그 나무 뿌리를 튼튼하게 하고 밑에 나무 대를 좀 키우시려면요, 이렇게 꽃을 다 포기를 하고 따주시면 좀 이 중간에 대가 좀 튼튼하게 나와요. 그래서 제가 지금 다 딴 상태고요. 어, 얘는 지금 모닝글로리, 모닝글로리들은 이렇게 지금 또 새싹을 다 틔우죠. 이러면 모닝글로리가 여기 짠 가운데 새싹이 올라오면서 꽃도 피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 지금 요즘에 열심히 키우고 있는 호야, 삼천 원 주고 산 두 개 샀죠. 두 개. 애기 호야. 엊그제 길다란 화분에 하나 심은 거랑 어, 여기 천장에 걸어서 키우는 거랑 한번 두 개를 바닥에 키우는 거랑 이렇게 키우는 거랑 뭐가 다른지 해보고 있습니다. 근데 어, 두 개 다 열심히 자라고 있습니다. 열심히 자라는데 꽃이 과연 어느 게 빨리 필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유리오퍼스가 한번 보세요. 제가 어, 다 잘랐잖아요. 근데 유리오퍼스가 겨울처럼 오히려 겨울에 강한 꽃이죠. 베란다에서. 바깥에서는 안 되고요. 근데 요렇게 보세요. 여기 지금 한쪽으로 가지가 나 있잖아요. 얘를 지금 얘가 버리고 있네요. 말려버리죠. 힘들다는 뜻이겠죠.
네, 힘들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한쪽을 버리고 얘네는 지금 성장을 시키죠. 유리오퍼스입니다. 만냥금이 저 밑에 안 따면 꽃이 안 나올 줄 알았는데요. 뒤늦게 지금 꽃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피어리스는요. 여러분 이게 지금 다 꽃대거든요. 아, 상상이 안 갑니다. 처음입니다. 이렇게 많은 꽃이 열리는 게. 그 다음에 무궁화가, 네, 무궁화가 빨리 지면 제가 아, 그늘 쪽으로 좀 놔뒀어요. 왜냐면 좀 빨리 지게 해서 어, 가지를 좀 자르고 정리를 하려고요. 얘가 삽목도 되는데 베란다가 이렇게 자꾸 복잡해져서 어, 삽목은 안 할 생각입니다. 이쁘죠, 근데. 네, 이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국이, 향수국이요. 꽃이 지고, 저기 꽃이 지고 나면 제가 이쪽을 잘랐거든요, 늘상. 근데 이번에는 안 자르고 한번 놔둬보려고요. 어떻게 되나. 안 자르고 놔두니까 저 가운데 지금 얘네들이 다른 모양으로 지금 생깁니다. 그래서 저것도 예쁘네요. 네, 어제 아리가 아작을 냈죠. 아리가. 아리가 이렇게 다 잘라버렸어요. 그렇지만 네, 또 자라니까요. 만데빌라가 열심히 꽃대를 올리죠, 여러분. 꽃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얘네는 다 서양란들인데요. 새싹이 어마어마하게 나오죠. 이제 얘네는 겨울에 피는 꽃들입니다. 무궁화. 아, 무궁화래. 동백. 학동백인데요. 지금 동백은 저 뒤에 다 따고 제가 꽃대를 만들려고 다 땄더니 여기에 예, 씨가 하나 열렸죠. 하나 열리고 또 지금 동백이 꽃대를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어, 그리고요, 크리스마스 푸시. 푸시 얘는 아 진짜 대박입니다. 얘가 효, 효자입니다. 효자. 효년지 효자인지 꽃이 끊임없이 나오죠. 끊임없이 나와요. 시월까지 나옵니다. 시월까지.
그리고 이제 얘가 자기 꽃이잖아요. 꽃대가 지금 나왔어야 되는데 안 나오고 베란다여서 그런지 이렇게 푸르르죠. 푸르르도 이쁩니다. 제 베란다는 현재 지금 다른 방의 베란다는 제라늄들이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다른 베란다에도. 그거는 다음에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지금 현재 저희 지금 어, 예. 얘는 지금 물을 말리고 있는 중이에요. 네. 그래야 어, 원래는 꽃을 제대로 한번 봐야죠. 그래서 물을 말리면서 얘를 스트레스를 주고 있어요. 지금 제가. 염자죠, 염자 여러분. 엄청 크죠? 염자 대박입니다. 이렇게 해서 스트레스를 좀 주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현재 여러분들의 베란다도 지금 꽃이 많이 없고 지금 그런 상태로 있죠. 그래서 제 베란다 모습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